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무주군 설천면에 있는 아주 특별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토지는 무주 나들목에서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앞쪽으로 시원한 남대천을 바라보면서 강가에 집, 직접 접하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에는 반디랜드와 태권고원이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으며 앞쪽으로 민주지산이 바라다 보이며 민주지산 자연휴양림이 위치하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무주구천동 계곡과 무주리조트, 덕유산이 있습니다. 본 토지는 주변 시세보다 현저히 급매물로 나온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본 토지가 있는 동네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 강변을 따라서 가면 좌측에 있는 약간 꺼져 있는 토지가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물론 오늘 제시된 가격에서 본 토지에 꺼져 있는 부분은 주변 공사장에서 양질의 흙을 가져와서 다 메우고 난 후에 가격이 되겠습니다. 말하자면 토지를 구입하시는 분은 본 토지가 인접지 토지와 똑같이 이 높이가 된 후에 매입하는 것이라서 토지대금 외에 전혀 추가로 들어갈 비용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토지 지가가 사십만 원 이상이니까 현재 이 토지는 아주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 토지에서 무풍면과 설천면이 가까이 있고 무주 읍내까지 약 십오 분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가 있는 동네는 정남향이어서 집들이 모두 양지바른 그런 곳이 되고 본 토지 또한 남향으로서 전원주택 및 카페, 펜션, 기타 영업시설로 모두 가능한 그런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오백삼십삼 평이며 토지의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지번은 무주군 설천면 청량리 오백이십이 다시 삼 번지입니다. 흙을 메우는 일은 토지 계약이 되면 바로 실시하여 빠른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는 그런 공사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답사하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